안녕하십니까, 이진곤 티비입니다. 논평 시작하겠습니다. 정의연 또 윤미향 이런 이름은 참 입에 올리기도 싫습니다. 그 김두관 의원 있죠, 더불어민주당. 이 사람이 윤미향, 정의연에 대해서 그 의혹을 제기하는 사람은 친일, 반인권, 반평화 세력이다, 이렇게 몰아붙이대요. 근데 이 사람은 이제 대통령을 꿈꾼다지 않습니까? 그런데 친일, 반일, 뭐 문재인 대통령이 그렇게 이야기해가지고 온 세상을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 것만 해도 그런데, 여기다가 만약에 이 김두관 씨 사람이 또 대통령 된다고 해보십시오. 참 기가 막힐 일이죠. 그래서 지레 겁이 납니다. 예. 이 윤미향 씨 말이죠. 지금은 국회의원 당선자. 아, 이 양반이 김복동 할머니의 조의금을 이제 거둬가지고 그걸 가지고 물론 이제 장례도 충당을 했습니다만은 남는 돈으로, 남는 돈이 뭐 일억 몇천 아주 많아요. 근데 이억인가 뭐 그런데 그 돈을 가지고 사회단체, 어떤 사회단체냐? 반미단체, 반군단체, 친북단체, 여기 열한 곳인가 거기다 지원을 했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사회활동가, 이 그 자녀들 이제 장학금으로도 또 지급을 했고. 근데 이 사람이요, 자기 개인 계좌로 조의금을 받았다는 것 아닙니까? 이런 게 법에 뭐 안 걸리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김복동 할머니가 뭐 그런데, 그러니까 친북, 반미, 반군 그런 단체에다가 돈을 주기로 평소에 원하셨는지 그것도 궁금하고요. 밝혀져야죠. 이 사람, 그러니까 윤미향 씨는요, 이천십이 년에 정대협 한국정신대 문제 대책협의회 이걸 이끌 때요, 그때 이제 현대중공업으로부터 십억 원을 기부받았습니다. 그때 현대중공업은 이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우리 왜 여기 사랑의 열매다는 그 모금회를 통해서 지정기탁을 했죠. 정대협에 돈을 주라고. 윤미향 씨 이 돈을 받아가지고 경기도 안성에다가 이백만 두 평의 토지 위에 이제 세워진 아주 뭐 보니까 아담하고 잘 지은 건물인 것 같아요. 그것을 샀습니다. 할머니들 쉼터 하겠다고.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해서 그 집을 산다고 해서 샀습니다. 그 건물 이름이요, 평화와 치유가 만나는 집, 아주 그럴듯하게 이름도 지었고요. 그런데 그 주변의 사람들 이야기로 할머니들은 가끔 가다가 어쩌다 왔다. 그런데 대개는 이제 보니까 뭐 펜션으로 운영되는 것 같더라. 그리고 젊은 사람들이 거기 와서 술 마시고 바비큐하고 그런 모습이 목격되곤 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조선일보가 취재해서 보도했네요. 근데 이제 최근에요, 칠억 오천에 샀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사억 이천에 절반 조금 넘는 가격에 지금 이제 매매 계약을 체결했답니다. 판다는 거죠. 그 이유는 먼저 앞으로 밝혀질 거고요. 어쨌든 현대중공업만 헌일을 한 겁니다. 십억 원을. 검찰이 이제 수사에 들어갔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윤미향 씨, 저 정대협, 그 다음에 정의연 이끌면서 그동안에 활동했던 것이 어떤 내용이었느냐, 뭐 그 과정에서 위법은 없었느냐, 이런 게 이제 앞으로 드러날 겁니다.
그런데요, 이런 사람, 어쨌든 깨끗하다는 느낌을 주지 못하는 이런 사람들, 뭔가 뒤에 뭐 있을 것이다, 그런 의심을 갖게 하는 이 사람을 덜컥 말이죠, 국회의원 만들어준 더불어민주당, 더불어시민당 두 당이 마찬가지 당이니까 참 한심하고 기가 막힙니다. 예. 사실 윤 씨 이야기 하자는 거 아니고요. 너무나 대조되는, 대비되는 그런 분이 있어서 한번 여러분께서 비교해 보시라고 지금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임채무 씨, 여러분 잘 아시죠? 근데 이분이 두리랜드, 이것을 이제 재개장하고 그것과 관련해서 조선일보와 인터뷰를 했던데요. 이분을 뭐 제가 잘 아느냐고요? 잘 알죠. 아주 잘 알죠. 왜? 한때 정말 왕년에는 어떤 사람도 못 따라올 정도로 굉장한 인기 배우였고 또 가수였거든요. 그럼 그분은 저를 잘 아느냐고요? <laughs> 물론 모르죠. 만난 적이 없으니까 어떻게 저를 알겠습니까? 어, 그런데 이제 이분이 훌륭한 일을 하신다, 뭐 그것 때문에도 이제 이게 뭐 좋아지게 됐지만은 보니까 저하고 나이가 같아요. 그러니까 친근감이 더 생기는 거죠. 두리랜드라고 어, 이 경기도 양주시 장흥면에다가 그 어린이 놀이터가 있습니다. 그걸 천구백구십 년에 이제 개장을 했는데, 그러다가 뭐 그때는 이제 입장료도 안 받았어요. 왜 처음에 입장료를 받는데 이천 원씩, 그때 어느 날 보니까 어떤 부모가 아이를 놀이터 안에 이제 들어가게 하고 자기들은 밖에서 기다리더라는 거죠. 왜? 이천 원 입장료가 부담스러워서. 그걸 보고 난 뒤에 자기가 입장료를 없애버렸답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물론 이제 뭐 시설 이용료는 받았겠죠. 그런데 그 경영이 잘 될 리가 있습니까? 이천육 년에 할 수 없이 이제 휴업을 했답니다. 그러면 뭐 그만두지. 그걸 또 이천구 년에 또 재개장을 했어요. 해가지고 운영을 하다가 이천십칠 년에 리모델링을 위해서, 왜 시설이 노후됐으니까 리모델링을 위해서 그해 십일월에 다시 이제 휴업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지난 사월 삼십일에 재개장을 했답니다. 당초에 천구백구십 년에 이 시설을 만들어서 개장할 때 그때까지 들어간 비용이 백십억 원. 당시로서는 엄청난 돈이었죠. 근데 이번에 들어간 돈은 백구십억 원. 이걸 어떻게 마련했느냐? 백삼십오억 원은 은행에서 빚지고 나머지 돈 한 오십오억 원 되나요? 이 돈은 이제 자기가 집이 두 채가 있었는데 그걸 다 팔고 아이들, 그러니까 자기 자녀들의 마이너스 통장까지 전부 동원해서 그렇게 충당을 했답니다. 대단한 고집이죠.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공사, 리모델링 공사하는 중에는 그 인근에 일곱 평짜리 원룸에서 이제 생활했고, 지금은 뭐 두리랜드 안에다가 거처를 마련한 모양입니다. 근데 지금은 입장료를 이제 받는답니다. 안 받을 수 없죠. 뭐 안 받으면 또 금방 문 닫아야 될 테니까. 받는데, 키즈 카페라고 있지 않습니까? 아이들 데리고 가는데 거기 입, 뭐 이용료, 입장료 이런 걸 감안해서 책정을 했다네요. 그런데 지난 사월 삼십일에 개장할 때 어떤 사람이 거기 와서 어, 임채무 돈독이 올랐네. 이 사람 말이야, 전에 보니까 입장료 안 받고 해서 좋은 사람인 줄 알았더니 보니까 나쁜 놈이야 이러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이 말은 이제 그 부인이 들었다는 거죠. 근데 말은 이거보다 훨씬 그 표현이 이제 심했는데 순화하자면 <laughs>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그 이 부인이 아, 그, 그런 게 아니고 돈을 빚을 많이 얻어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해서 돈 못 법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더니 그 사람이 아니 그러면 누가 이런 거 하래요? 안 하고 말이지 편하게 살면 되지 왜 그러냐고 그러더랍니다. 그분도 뭐 이제 아 옛날에 여기는 입장료를 안 받았지 이래서 왔다가 그렇게 입장료 내놓으라 하니까 아마 좀 그 화가 나서 그랬겠지만은 이런 세상 인심 보면요 정말 숨이 탁 막힙니다. 이런 얘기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옛날에 어떤 이제 자선가가 근데 형편이 아주 어려워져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어느 날 이제 자기 자선을 받던 그 수혜자들을 불러놓고 여러분 제가 형편이 아주 어렵게 됐습니다. 아, 그렇지만 여러분들 지원을 끊을 수는 없고 하니까 어, 앞으로 전해드리는 것의 한 절반밖에 못 드릴 것 같습니다. 양해하십시오. 이랬더니 <laughs> 그 사람들이 이러더랍니다. 아니 당신 형편이 어려워졌는데 왜 우리가 손해봐야 됩니까? 그게 세상 인심이겠죠. 예. 임채무 씨만큼요 오히려 그분보단 더 존경할 만한 분이 그 부인입니다. 대개 그, 이 가정주부들 이런 분들은 어떻습니까? 남편이 그렇게 해가지고 말이죠, 기약 없는 그런 데다가 돈 넣어가지고 회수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면 막 맞고 나서는 제발 그런 거 좀 하지 말라고 그렇게 할 텐데 이분은 지금까지도 계속 남편 곁을 지키고 있습니다. 일곱 평짜리 원룸 거기서도 같이 지내면서 말이죠. 임채무 씨 세상이 지기 싫답니다. 그 고집이 대단한 분이죠. 그, 그분이랑 저는 뭐 소띠니까 <laughs> 아마 그런 것 같은데, 근데 앞으로 어떻게 할까요? 이 부인 아마도 끝까지 임채무 씨 곁을 어, 지킬 겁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사람들, 그 높은 분들 좀 사람 좀 가려볼 줄 아십시오. 친일, 반인권, 뭐 반평화 세력 운운하고 그런 황당한 소리 좀 하지 말고, 특히 김두한 씨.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